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잠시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을 읽고 함께 말씀을 나눠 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이 말씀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파란색으로 된 구절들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잘 보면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무슨 설교를 하려고 하는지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이 종교개혁 주일이라고 아까 또 누가 소개를 했고, 또 세곡교회 창립기념 주일이라고도 이야기했어요. 창립기념에 대한 건 지난주에 제가 피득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세곡교회가 여기까지 이렇게 지나왔다는 이야기를 간략하게 했어요. 종교개혁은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 구십오 개 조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시작됐으니까 금년으로 오백칠 주년이 되는 거죠. 종교개혁이 있고 난 후에 오백칠 년이 지난 지금에 우리는 여전히 이, 이 종교개혁 시대에 있었던 그 신앙을 유지해가고 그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으면서 다음 세대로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의 다음 세대와 또 중간에 허리 역할을 하고 있는 지금 세대와 또 노년 세대, 이 세 세대로 나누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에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거죠. 첫 번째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자신의 신앙을 숨기고 사는 사람이 많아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세상에 공개하지 않고 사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은 십중팔구 좀 부끄러운 신앙인일 확률이 좀 높겠지요. 그죠? 떳떳한 사람은 감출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좀 뭔가 자랑스럽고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사람은 내 신앙을 자꾸 숨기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우리가 자랑스럽게 예수님을 시인하고 사는 것이 하늘에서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인정하고 우리를 시인하시는 조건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요하겠죠. 자, 다니엘에게 돌아가 봅시다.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 언제 이렇게 기도했느냐? 자신에게 유리할 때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하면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을 수 있는 위기 상황에서도 똑같이 자기의 신앙의 형태를 변하지 않고 바꾸지 않고 똑같이 했어요. 다니엘이 바벨론의 백이십 도라고 하는 넓은 곳에 지방 장관들이 다 있었는데 느부갓네살이 그 백이십 명의 관리를 두고 다스리면서 그들을 총괄하는 또 세 사람을 뽑았어요. 저 세 사람의 총리 대신 같은 사람들을 뽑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였겠어요? 누구였어요? 다니엘이었겠지. 문 내가 바보지. 그치? 다니엘이 그 세 사람 중에서 으뜸이 되는 사람이었고 느부갓네살은 모든 사람들보다 이 다니엘을 더 귀하게 보고 아주 지혜와 총명이 뛰어난 관리로 믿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딴 사람 다 잃어도 이 다니엘 한 사람만은 잃고 싶지 않다고 할 정도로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다니엘을 총애하고 신뢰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주변에 뭐가 생겨요? 적이 생겨요. 시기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누가 잘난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거든요. 누가 잘하면 박수 쳐주고 인정하고 존경하면 그도 같이 높아지고 지혜로워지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못해요. 지만 잘났나? 뭐 나는 뭐 아닌가? 지만 똑똑한가? 이렇게 시샘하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반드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관리들이 이 다니엘을 모함에 빠뜨리고 다니엘의 발목을 잡을 만한 게 없나 눈에 불을 켜고 막 쳐다보는데 갑자기 뭔가 하나 보여요. 그게 뭐겠어요?
다니엘이 자기가 믿고 신앙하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너무 투철한 거예요. 하루에 세 번씩 조국이 있는 동쪽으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그 시간만 되면 기도하는 거야. 그런데 그 기도 소리가 창 밖으로 들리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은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기도하는데 그 기도 소리가 밖으로 다 퍼져나가는 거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들어요. 보니까 저 사람이 자기가 믿는 신앙에 너무 철저한 거야. 야, 저걸 어떻게 꼬투리 잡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조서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간신들이 찾아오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이여, 당신이 세상의 최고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당신이 세상에서 최고인데 백성들이 전부 당신 앞에 고개를 숙이고 당신에게 박수를 보내고 당신을 칭송하는 나라가 되어야 진정한 나라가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왕이여, 우리가 이 나라에서 어느 누구도 왕을 배신하거나 왕을 거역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법안을 만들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게 뭔데? 그랬더니 조서를 꾸며가지고 왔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리는 나라 안에 있는 모든 백성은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자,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아, 이 정도는 알아듣죠? 자, 왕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거나 왕 이외에 다른 사람 앞에 고개를 숙이거나 절하는 사람은 반드시 벌하도록 그렇게 규례를 정하겠습니다 하고 조서를 쫙 꾸며서 왕에게 내밀고 왕이 거기에다 왕의 도장을 꽝 찍었어요. 그런데 이 법은 얼마나 철저한 법이냐면 왕이 한번 도장을 찍으면 그 다음엔 그 법을 바꿀 수가 없어요. 왕도 그 법에 따라야 되는 것이 그 나라의 법도였어요. 거기에 도장이 찍힌 것을 다니엘이 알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도장이 찍힌 것은 자기를 잡기 위한 계략이라는 것도 알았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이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알고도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어요. 다니엘은 자신의 신앙을 감추지 않았어요.
위기 상황에 왔다고 해서 신앙을 포기하지도 않아요. 신앙을 감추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결코 감추지 않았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는 것을 아는 거죠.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만일 너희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앞에서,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신앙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다짐한 일꾼이었죠. 그러니까 개인의 신앙을 숨기거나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이게 다니엘의 신앙이에요. 자, 한번 따라해 보십다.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전에 뭐 했어요? 하루에 세 번씩 때가 되면 기도했어요. 아침, 정오, 그리고 오후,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해요. 유대인들은 제육 시와 그리고 제삼 시와 제육 시와 제구 시에 기도했어요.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거죠. 이렇게 환경이 변했어요. 그리고 상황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신앙을 지키는 일관성을 보여줘요. 신앙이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내 환경이 바뀐다고 신앙이 바뀌고 그런 거는 바른 신앙이 아니에요. 위기가 닥쳐도 신앙은 변하지 않아요. 지금 지구촌의 이 순간에도 신앙 때문에 목숨을 잃는 순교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저 이슬람권에서 예수 믿다가 잡혀서 그들의 목에 칼을 대고 예수를 믿을래 부인할래 하고 협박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이 죽음을 택하고 당당히 죽어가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 순간에도 있어요. 일 년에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해요. 믿음 때문에. 그런데 그들이 왜 그렇게 죽어갈까? 그렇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를 알고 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그렇게 신앙 안에서 당당히 죽어가는 거죠. 따라서 그들은 신앙 우선순위를 지키는 거죠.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신앙이 제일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몇 번씩 기도했어요?
따라해 봅시다. 하루에 세 번씩. 이 세 번씩이라는 건 뭐냐면 기, 기도하려고 정해놓은 시간이 있었어요. 제삼 시와 제육 시와 제구 시에. 그들이 기도하겠다고 정해놓은 시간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던 그들의 모습 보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거든. 신앙이 유지되려면, 하나님과 변치 않는 신앙이 유지되려면 내 생각 가지고 안 돼요. 내 마음만 가지고 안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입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격려와 위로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내 신앙이 유지돼요. 생각만 가지고 의식만 가지고 신앙을 말하는 사람은 점점 점점 이상한 형태로 신앙이 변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로 살아가죠. 기도하지 않고 신앙하는 사람은 자기 생각과 자기 의지를 먼저 앞세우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과 보이지 않는 갈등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다음 세대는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을까? 한번 밑에 작은 글씨 읽어봅시다. 시작. 세상으로부터 강한 도전에 직면한 다음 세대가 용기 있게 자기 신앙의 정체성을 지켜가도록 기도하자. 자, 더 구체적으로 학교에서 자신의 신앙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한 주의 자녀들로 서라. 교회 다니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학교에 가면 교회 다닌다는 걸 자꾸 부끄러워하는 세대가 됐어요. 이게 좀 당당해져야 되는데 왜 이게 부끄러운 일일까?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은 생명처럼 소중한데도 학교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 막 손 들으라 그러면 손을 안 들어요. 왜? 친구들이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할까 봐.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인가요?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인데 이상한 사람 취급당할까 싶어서 쭈삣쭈삣 손을 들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는 거죠. 우리가 극복해야 될 문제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그렇죠? 식사할 때 기도해요? 그래.
잘하는 사람이잖아. 그런데 식사할 때 기도하면 에이 쟤 이럴까 싶어서 밥 먹을 때 기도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 식사할 때 기도하고 성경이 읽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는 것을 내가 말을 안 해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이런 사람이 말에 조심하게 되고 행동에 조심하게 되고 주의를 기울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 태희가 대답 크게 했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laughs> 맞아요. 다은이는 대답 안 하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다음 세대로 이어가도록 기도하는 기존의 세대가 있어요. 지금 다음 세대는 그 믿음을 배워가야 돼요. 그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배워야 되고 그들이 신앙하는 것을 보고 배워야 돼요. 토요일마다 우리는 토가세라는 걸 해요. 토요 온가족 새벽 기도회라고 시작을 해요. 왜 시작했냐? 코로나 전에는 좀 분위기가 괜찮았어요. 코로나 삼 년 지나고 나니까 엉망이 됐어요. 우리의 다음 세대인 자녀들을 위해서 그 기도를 하자고 토요일 날 금요 기도를 없애고 토요일 날 기도회를 한 거예요. 부모도 자녀도 같이 와서 함께 기도하고 하자고, 신앙의 세대 계승을 이어가자고. 부모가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자녀는 신앙생활을 잘하지 않으니까 중간에 단절되는 거야. 이걸 이어가자고 그래서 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토요일에는 일어나서 부모와 함께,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어려서부터 익혀가고 온몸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도록 한번 힘써보자고요. 알겠지요? 예, 좋아요. 대답했어요. 다음 두 번째, 중심이 되는 중년의 성도들. 교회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또 자신의 어떤 위치에서 분주하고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 공적인 위치에 있는 경우가 많죠. 다니엘은 말 그대로 공적인 위치에 있었어요. 바벨론의 백이십 도나 되는 넓은 지역을 통과하는 관리들이 있었고 그 관리들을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가 있었는데 그 세 명의 총리 중에 다니엘이 최고 으뜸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그는 자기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자기의 지키를, 자리를 확실하게 지켜가면서 흔들리지 않았어요. 우리의 중심을 이루는 중년 세대들이 이 믿음을 지켜야 돼요. 직장 생활을 하고 공적인 위치에 있고 세상에서 일을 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또 가정에서 자녀를 양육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믿음을 지켜가야 된다 하는 거죠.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그런 가정의 리더들로 또 중년 세대로 교회 안에서 자리를 지켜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빠요. 듣는 소리가 전부 바빠요. 바빠요. 시간 없어요. 이 이야기밖에 안 들려요. 저도 바빠요. 너무 바빠요. 정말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저녁이 되면 내일 새벽을 생각하고 있다가 보면 열한 시 금방 돼요. 그러면 이제 집으로 가요. 이렇게 시간에 막 쫓김을 당할 때는 답답해지고 어떨 때는 막 힘이 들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도하는 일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정돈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자기가 살아서 자기 생각을 말하고 자기 판단을 말하고 자기 감정대로 행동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교회의 중심을 이루는 중년 세대들의 각성과 다니엘의 신앙을 모범으로 삼는 아름다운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겠어요. 우리의 다음 세대인 노년 세대, 다음 세대와 중년 세대와 우리의 노년 세대, 세월이 흘러도 나이가 들어도 신앙은 변치 않아야 돼요. 다니엘처럼 전에 하던 대로 그랬어요. 전에 하던 대로. 왜 전에 하던 대로 신앙을 왜 나이가 들면 다 팽개치죠? 왜 전에 하던 대로 해야 되는 신앙생활을 나이가 들어가면 다 포기하죠? 왜 전에 하던 대로 해야 되는 그 신앙의 고귀한 자리를 왜 자꾸 밀어내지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전에 하던 대로. 우리 아이들만 큰 소리를 내네. 자, 다시 한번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처럼 전에 하던 대로. 환경이 바뀌었잖아요. 죽을 수도 있어요. 잡혀갈 수도 있어요. 결국 그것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막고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켜내셨어요. 하나님이 하신 역사지요. 그래서 이런 믿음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바라는 거죠. 이런 신앙의 모범을 다음 세대에 전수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세대로 자리하는 사랑하는 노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다음 세대는 누가 세우느냐? 우리의 노년 세대들, 우리의 중년 세대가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어요. 이 아름다운 신앙의 세대 계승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작은 글씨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기도로 모범을 보이며 변치 않는 신앙의 선배로 다음 세대에 물려줄 영적 리더십을 간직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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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세상이라는 거대한 바알, 세상의 맘모니즘이라는 바알, 세상의 성공이라는 바알, 그 바알에게 굴복하지 마라. 왜 시험 때만 되면 왜 수련회를 안 가고 시험 공부한다고 수련회 포기하고 주일 예배 빠지고, 시험이 더 중요한가요? 여러분, 평소에 공부해야지. 평소에 덜 놀고 공부하고 주일은 주님 앞에 보내야지. 이게 그리스도인인 거야. 내 놀 거 놀고 게임 덜 하고 컴퓨터 덜 하고 휴대폰 덜 들고 공부하고 주일에는 주님 앞에서 보내야지. 왜 학원 간다고 예배 안 나와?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의 세대 계승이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공부라는 것 때문에 신앙을 포기한다는 건 정말 귀한 것을 포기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신앙의 소중함을 우선순위로 삼는 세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그런 거예요. 믿음의 정체성이 그런 거예요. 영적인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신앙의 정체성을 상실하면 우리의 존재 이유가 없어요. 따라해 보세요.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라. 기도하겠습니다.